네, 어머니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편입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응원 메시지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.
일 년 한 해 동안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성과 있는 결과 얻기를 바랍니다. 화이팅!
네, 안녕하세요. 어, 어, 저는 지금 편입 준비를 이 년째 준비하고 있는데 딸 학생이 학부모인데요. 이 년간 너무 고생 많이 했는데 올해는 꼭 들어갔으면 좋겠고요. 이번에 시험 보는 친구들 너무너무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또 기회는 또 오니까 올해는 기회보다는 올해 아예 다 들어가세요. 네, 화이팅! 네.
네, 장기 레이스 하느라고 고생 많고요. 네, 끝까지 목표한 대로 아, 김영 편입학원과 더불어서 꼭 성취하기 바랍니다. 화이팅!
예, 저희 아들 포함해서 편입하시는 학생 여러분 모두 고생 많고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. 파이팅!
네. 안녕하세요, 어머니. <laughs> 학생들을 위해서 응원 메시지 영상 한 번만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어, 그동안 많이 힘들었을 텐데 좀 더 분발해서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있기를 꼭 합격하기를 응원할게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방금 어, 두 시부터 시작한 학부모 간담회를 최근 들어서 세 시간 처음 한 것 같은데요. 목이 조금 잠겼습니다. 좀 예리한 질문이 또 있으셔서 시간이 좀 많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칠, 팔월 달 뭐 오늘 설명회 때도 얘기했는데 너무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김영편입에서 준비하는 학생들 모두 합격할 수 있도록 저희 직원들이 엄청 많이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기필코 합격을 시키겠습니다. 수험생 여러분, 마지막까지 힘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